네, 안녕하세요. 뉴스킨 박시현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지금 샤워를 하고 난 상태인데요. 뉴스킨 부스트 제가 2개월 동안 지금 열심히 사용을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거 제가 사용하는 방법하고 그다음에 2개월 사용한 후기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부스트는요, 스킨 다음에 사용하는 단계예요. 그래서 저는 그 스킨을 priming solution이라는 스킨을 사용합니다. 강력한 항산화 스킨이고요. 이렇게 휴대하기 좋은 미스트 통에 덜어가지고요, 쓰고 있어요. 그래서 미스트 일단 뿌려볼게요. 네, 뿌리고 흡수를 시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세럼을 펌핑을 해야 되잖아요. 자, 이 부스트를 먼저 켜주시면 돼요. 네, 그럼 켜졌죠? 이 상태에서 세럼을 펌핑을 3번 해주시면 됩니다. 둘, 셋. 네, 이렇게 펌핑을 해주시고 한쪽 면 1분, 한쪽 면 1분 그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한쪽 면을 먼저 발라줄게요. 네, 골고루 도포를 해주셨으면 다시 올려서 하면 징, 징 소리가 납니다. 그럼 이제 트리트먼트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얼굴 근육 방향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위쪽으로 올린다는 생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얼굴 한쪽당 1분씩을 하게 되는데요. 1분이 굉장히 빨리 간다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좀 더 오래 하고 싶은데 오래 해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근데 딱 1분씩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불규칙한 미세 전류를 흘리면서 내 피부 본연부터 좋게 해주는 디바이스이기 때문에 전류를 사용하는 거라 너무 오래 해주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본사에서 권장한 대로는 한쪽 면당 1분씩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팔자주름 심하신 분들은 이렇게 C자형으로 둥글게 해주시면 좋고요. 자, 그러면은 1분이 끝나면 징 한번 길게 소리가 울려요. 그러면 다시 세럼을 3번 펌핑을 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도포해주세요. 도포해주세요.
부스트는 아침 저녁 중에 한 번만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자, 저는 주로 밤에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다시 키면 또 징징 소리가 나죠? 그러면 반대쪽을 트리트먼트 해주시면 됩니다. 위쪽으로 끌어올려 주시고요. 팔자주름 있는 곳은 입 주변은 C자형으로 해주시면 되고, 쭉쭉 올려서 이마는 가로주름이 생기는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힘을 빼시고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네, 사용법은 너무 간단하죠? 가끔씩 질문 많이 하시는 분 것 중에 하나가 부스트를 쓸 때 고장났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그 증상이 뭐냐면은 지금 징, 징 이게 지금 규칙적으로 계속 반복이 되는데 징징 하는 소리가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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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이렇게 5번 울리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네, 지금 끝났고요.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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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하는 소리가 5번이 울리는 경우는요. 여기 디바이스 표면에 세럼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세럼이 부족하면 양이 안 돼요. 적당한 양을 짜주시고 그게 도포가 골고루 돼야지 얼굴에 흡착이 돼서 트리트먼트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5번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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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하는 거는 고장이 아니고 세럼이 부족한 거니까 세럼을 더 뿌려주시고 수분도 충분히 미스트나 스킨을 뿌려주시면 됩니다. 끝나면 길게 징 하거든요. 그러면 끝난 거고요. 네, 제가 진짜 평소에 하던 대로 제 사용법을 보여드린 거고요. 부스트가 트리트먼트가 끝나고 나면 이 표면에 보시면 세럼이 사이사이에 껴있게 되거든요. 이건 왜냐하면 씻기 힘들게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세럼이 내 얼굴에 골고루 들어갈 수 있도록 밀리지 않도록 이렇게 만든 특허 기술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짜증내지 마시고요. 이거를 어떻게 씻냐면은 어떤 분들은 솔로 문지른다는 분도 계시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샤워기 압을 조금 세게 해가지고 한번 쓱 이렇게 닦으면 이게 다 없어져요. 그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주시고 부드러운 수건으로 닦아주셔서 이렇게 건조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갈바닉과 부스트를 연달아 사용하는 거는 권장하지 않는다고 본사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두 개 다 전류가 흐르는 거기 때문에 약간 얼굴에 피부에 약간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갈바닉을 아침에 쓰면 부스트는 저녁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부스트는 미백 디바이스로 나온 건데요. 기능이 이것 말고도 굉장히 많아요. 리프팅도 되고요. 모공도 조여주고 피부도 환해지고. 근데 제가 사용해 본 결과 제가 느낀 제일 좋은 그 변화는 뭐냐면 얼굴이요. 여기 볼이 이렇게 차올랐어요. 그래서 조금 길쭉한 얼굴 형태였다면 약간 오목해진 볼록 렌즈처럼 이제 얼굴이 그렇게 변한 걸 제가 확인을 했어요. 네, 이 사진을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좀 더 동안처럼 볼 수 있는 얼굴이 되겠죠? 네. 이 세럼에도 에이지락 성분이 있기 때문에 쓰면 쓸수록 어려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제가 확신드리고요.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게 선판매가 11월 달부로 끝났는데요. 그 이후에 부스트를 구하고 계시는 분이 지금 굉장히 많아요. 부스트에 발이 달렸다고 하거든요. 입소문을 타고 계속 뻗어나가고 있어요. 이 부스트의 좋은 그 효과가. 그래서 본사에서 사업자들에게 부스트를 구매할 수 있는 쿠폰을 5장을 추가로 줬습니다. 그래서 12월 28일 하루만 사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부스트를 정말 꼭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게 빠른 연락 주시면 제가 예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제가 지금 초생어린 얼굴로 지금 영상을 찍고 있고요. 부스트는 이렇게 이렇게 문지르면서 흡수를 시켜주시면 되고요. 하루 2분 투자하셔가지고 점점 예뻐지는 타고난 듯 좋은 피부의 피부 미인으로 태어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모두 예뻐지자고요. 네, 감사합니다.